검찰이 드디어 사라집니다. 한마디로 자업자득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던 검찰, 없는 죄도 만들고 있는 죄도 덮어주었던 검찰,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검찰 해체는 그래서 역사의 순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권력을 이용해서 정권까지 잡았지만 군사 독재에 몸서리쳤던 우리 국민이 또 다른 형태의 독재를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는 참으로 믿기 힘든 현실을 지켜봤습니다. 국회 법사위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에서 보여준 남부지검 수사관의 행태는 검찰이 단순히 검사들뿐만 아니라 일개 수사관들까지도 썩을 대로 썩고 국민 보기를 개 돼지 보듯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기에는커녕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일관하고 심지어 국회의원들을 병신이라고 조롱까지 합니다. 이런 검찰을 국민들이 없애라고 한 것인데 검찰총장 대행은 검찰이 개명 위기에 놓였다고 진단합니다. 개명 위기입니까? 아직도 멀었습니다.